안녕하세요. 대한민국 1호 힐링코드 코치 김연희입니다. 제가 영상을 올리고 댓글을 보면서 그리고 그동안 운동센터에서 회원분들과 힐링코드를 같이 하면서 받았던 질문들도 생각이 나서 Q&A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부분들이 해소가 되기를 바랍니다. 꾸준히 같은 마음으로 무언가를 해나가는 건 정말 어렵죠. 저도 혼자서 힐링코드 하는 것이 잘 안 되더라고요. 혼자서 해내기 힘든 분들은 저와 같이 하세요. 그리고 인생의 변화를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힐링코드를 하면 특정한 상황이나 질병도 해결이 되나요?
힐링코드는 특정 상황이나 질병보다는 감정적인 에너지 치유에 초점을 맞춥니다. 특정 상황이 문제가 된다면 그 상황과 관련된 감정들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 그 감정을 주제로 힐링코드를 하세요. 그러고 나서 다시 그 상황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여전히 그 감정이 생기고 불편해지는지 확인해 보세요. 힐링코드를 통해서 감정의 불편함 정도가 줄어든다면 특정 상황도 더 편안하게 대하실 수 있을 겁니다.
힐링코드 책을 꼭 읽어야만 할까요?
힐링코드 책을 통해서 힐링코드가 어떤 원리로 작동하고 효과가 생기는지 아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매일 자주 실천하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자주 자주 실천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어느새 변화되어 있는 자신을 볼 수 있을 거예요. 물론 기간은 사람마다 차이가 있고 본인은 모르고 있다가 주변 사람들이 먼저 알아챌 수도 있습니다.
힐링코드를 할 때 아무 느낌이 없어요. 그래도 되나요?
힐링코드 할 때 느낌은 사람마다 아주 다릅니다. 아무 느낌이 없다는 분들이 대체로 많고 몸에서 특정 부위나 전체가 따뜻해진다는 분들도 있습니다. 혹은 하품이 나거나 눈물이 흐른다는 분도 있고 트림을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간혹 손이나 몸이 의도하지 않았는데도 흔들리거나 움직여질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움직임을 잠시 멈추고 힐링코드 자세를 유지해주세요. 특별한 느낌이 없더라도 그대로 잘 따라 하셨다면 손에서 에너지 전달이 된 것입니다. 분명 자극이 된 것이죠. 알아채느냐, 알아채지 못하느냐입니다. 힐링코드를 했다는 것만으로도 이미 자극은 되었고 몸에서 변화는 일어나고 있습니다.
꼭 바르게 앉아서 해야 되나요?
척추를 바르게 세우고 앉으면 머리가 편안해져요. 그래서 앉아서 척추를 세우는 자세를 추천합니다. 하지만 앉는 자세가 조금이라도 불편하거나 긴장된다면 억지로 앉아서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어떤 자세에서도 힐링코드를 하실 수도 있고 효과가 있습니다. 누워서 혹은 서서 하셔도 됩니다.
힐링코드를 할 때 눈을 감아야 하나요?
힐링코드 책에서나 알렉산더 로이드 박사님은 눈을 감아야 한다는 말은 하지 않았습니다. 눈을 뜨면 눈으로 외부 자극들이 들어와서 힐링코드에 집중하기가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오로지 자신에게 집중하기 위해서 눈을 감고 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꼭 하루에 3번 이상 힐링코드를 해야 효과가 있나요?
하루 3번 이상 제대로 힐링코드를 하신다면 가장 좋겠지만 여건이 안 된다면 최소 한 번은 제대로 힐링코드를 하세요. 그리고 영상을 계속 틀어놓고 힐링코드 에너지에 익숙해지시길 권합니다.
힐링코드를 하는데 팔이 아프거나 불편해서 팔 동작을 못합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하나요?
힐링코드 팔 동작을 제대로 할 수 있다면 좋겠지만 팔이 아프거나 불편하다면, 그래서 팔 동작을 못한다면 머릿속으로 팔 동작을 하는 이미지를 그리시면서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자세를 따라하다가 팔이 힘들어질 때면 얼굴 위나 가슴 위에 손을 올려서 휴식 자세를 취하셨다가 다시 팔 동작을 하시면 됩니다.
힐링코드를 제대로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힐링코드를 시작할 때 어떤 마음으로 시작하셨는지 생각해 보세요. 진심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시작하셨나요? 여전히 그런 마음으로 하신다면 제대로 하고 계신 겁니다. 그 마음을 믿고 계속 하시면 됩니다.
힐링코드를 하면 어떤 변화가 생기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부정적인 감정이 생겼던 순간들을 꿈으로 꾼 적이 많습니다. 어떤 때는 부정적이었다고도 생각하지 못했던 순간들을 꾼 적도 있었고요. 그러면서 저 자신도 몰랐던 제 감정과 기억들을 알아챘던 적이 많습니다. 그리고 몰랐던 부정적인 감정들이 나타나면서 짜증을 많이 냈었던 적도 있어요. 물론 개개인마다 다 다르죠. 종종 잘 느끼지 못했던 몸의 통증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때는 그 통증 상태를 보시고 필요하다면 전문가와 꼭 상담하시기를 권합니다. 그리고 힐링코드 하기 전 그리고 한 후의 변화를 비교해 보세요. 잠을 잘 못 자다가 수면 시간이 길어지거나 잠을 깊이 푹 자게 되거나 평소 부정적인 감정이 생기던 상황이었는데 부정적 감정이 생기지 않게 되거나 몰랐던 감정이 생기거나 잊었던 과거 상황들이 생각이 날 수도 있습니다. 불편했던 관계를 정리하게 되거나 관계가 개선되는 경우도 있고요. 이런 일들이 생긴다면 그건 힐링코드 효과를 보고 계신 겁니다.
부정적인 감정을 알아채는 것이 좋은 건가요?
우리는 이성적으로 판단해야 하는 결정적인 순간에 감정적으로 생각하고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럴 때 자기 자신도 모르게 부정적인 감정이 개입이 된다면 결과가 좋지 않은 방향으로 선택을 하게 되죠. 하지만 그 순간 부정적인 감정을 알아챈다면 그 감정이 가라앉은 다음에 선택을 하게 되니까 결과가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부정적인 감정은 누구나 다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그 감정의 크기는 사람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좀 더 긍정적인 방향으로 생각하고 살아가기 위해서 불편하고 좋지 않은 감정들을 알아채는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